주님은 나의 최고봉 4월 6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과 죄의 충돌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는 이번 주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통해서 계속 십자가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라는 이미지가 구약에서는 나무라는 이미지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나무와 십자가를 관통하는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저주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입니다. 21장 22절 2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말씀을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저주를 받았을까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저주와는 이미지가 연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전서는 저주를 받았다는 말 대신 죄를 담당했다는 말로 표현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죄를 담당했을까요? 십자가에서 나무에 달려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조금도 용납하지 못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적어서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속성 자체가 거룩한 분이시기에 죄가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죄에 대해서 조금만치도 하나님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에게 그 죄의 대가를 찾았다면 우리는 10번이 아니라 1000번, 10,000번 지옥에 가고도 남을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죄의 대가, 죄의 저주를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에게 쏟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를 담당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를 담당했다는 것, 그래서 죄로 막혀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열어주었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되는지 오늘 묵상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계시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일종의 순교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십자가는 지옥의 권세가 근본적으로 흔들리는 최고의 승리였습니다. 시간의 세계에서나 영원의 세계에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상에서 이루신 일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십자가로 주님은 모든 인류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돌아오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구속을 사람들의 생명의 근본이 되게 하셨습니다. 즉 주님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에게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 아닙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위해 오셨습니다. 그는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십니다. 성육신의 모든 의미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인류의 죄를 지신 인자로부터 분리시키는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성육신은 죄를 제거하려는 구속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성육신하신 목적은 하나님 자신을 실현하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시간과 영혼의 중심이며 그 둘 사이의 신비를 푸는 해답입니다. 십자가는 사람의 십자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는 인간의 체험 속에서 결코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것이며 누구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연합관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다다를 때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자가라는 통로를 지나 새로운 생명에 거하게 됩니다. 구원의 중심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그토록 쉬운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만큼 엄청나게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이 충돌해서 만나는 지점이요, 생명을 향하는 길이 열리는 지점입니다.
그러나 충돌은 오직 인간의 죄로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발생합니다. 결국 인간의 죄를 해결해야 하는 하나님의 대책은 십자가였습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의 제목은 하나님과 죄의 충돌입니다. 그런데 제 나름대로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과 죄의 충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조금의 죄도 용납하지 못하십니다. 그리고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찾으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죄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에게 지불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죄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우리의 죄가, 내 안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을 깨달아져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 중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계시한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인류의 죄를 지신 인자로부터 분리시키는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성육신은 죄를 제거하려는 구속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구원의 중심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그토록 쉬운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만큼 엄청나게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것이 내게 와닿지 않는 이유는, 은혜로 와닿지 않는 이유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상적으로 우리 인간이 지은 죄, 우리 인간이 지은 죄가 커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렇게 이해할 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바로 내 죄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게 깨달아져야, 이게 느껴져야 십자가가 은혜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솔직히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지 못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근본적으로는, 영적으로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면 반발을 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설사 내가 죄를 졌다고 해도 그 죄를 내가 감당하면 되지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데? 내 죄가 어떤 건지 얼만큼 심각한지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도, 믿는 우리도 예수님과 깊은 은혜를 누리지 못할까요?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지 못할까요? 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느껴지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입술로는 고백해도 그것이 실제로 마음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느껴져야 됩니다. 그게 깨달아져야 됩니다. 오늘 묵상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것이며 누구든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의 연합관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다다를 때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자가라는 통로를 지나 새로운 생명에 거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저자는 계속해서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를 통과하고 십자가라는 통로를 지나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십자가를 지나간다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데 그 십자가가 내 죄를 제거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열어줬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십자가를 통과한다는 건 나의 모든 죄가 깨달아지고 그 죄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이 주시는 영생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에서 내가 체험해야 될 은혜입니다. 날마다의 삶에서 나의 죄가 깨달아져야 됩니다. 아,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 그런데 그 우리가 내가 돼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저렇게 죽으셨지. 그것이 느껴지면 십자가에서 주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고 그 통로를 통과해서 주님과 더 깊은 은혜가 있습니다. 저는 이 온유하우스에서 예배하면서 매 순간 저의 한계를 느낍니다. 마치 길을 가다가 벽에 부딪힌 느낌입니다. 도저히 제가 넘어갈 수 없는 그 벽을 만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상황이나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더 나가서 제 어떤 마음의 연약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이것이 나의 죄 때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느껴지는 것이 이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구나. 목회자라고 하지만 주의 종이라고 하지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아직도 내가 이길 수 없는 죄가 내 안에 남아있는데 예수님 믿기 전에 그 죄가 얼마나 컸을까? 그게 얼마나 나를 짓누르고 있었을까? 그것이 지금도 얼마나 나를 사로잡으려고 할까? 그것을 내가 이기지 못하니까 내 스스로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구나. 이것이 매일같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4월 달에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고 또 고난주간을 또 보내고 부활절을 보내면서 십자가의 의미가 깊이 깨달아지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 깨달아지고 그러기 위해서 내 안의 죄가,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죄가 느껴지고 보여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십자가의 은혜가 영적인 의미로 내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저와 함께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 십자가를 묵상하며 그 십자가에 못 박힐 나의 죄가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매 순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고백하면서 실질적으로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깨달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와는 먼 일, 나와는 상관없는 일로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주님, 그러나 오늘 묵상 가운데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다른 누구 때문이도 아닌 바로 나 때문에, 내 안에 이 끔찍한 죄 때문에, 나를 사로잡아가는 이 죄 때문에 당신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습니다. 주님, 그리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당신의 자녀 삼기 위해서, 나와 아버지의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주님, 그 은혜 가운데 내가 이제 십자가를 만집니다. 십자가를 아버지여 지나갑니다. 십자가를 통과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못 박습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나의 죄성, 내 안에서 계속해서 나를 사로잡아가는 모든 인간적인 죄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주님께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이 은혜가 저와 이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